안녕하세요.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궁금하셔서 찾아오셨나요?
외도 또는 바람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저희가 좀 알 수 있을까?
그러니까 외도가 어떻게 일어나냐면은 사실은 사람마다 상황도 다르고 각각의 에피소드들, 스토리는 다 다르겠지만 어떤 반복되는 패턴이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외도를 어느 시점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면 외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잘 알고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정말 이게 누구나 겪는 문제인지, 정말 이게 그 사람만의 문제인지, 피해 입은 사람들은 정말 이런 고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그 사람이 왜 그럴까로 가져가면 더 이야기가 어려울 것 같고 화도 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외도를 좀 더 객관화시켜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외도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시점은요, 아무래도 내 결핍된 욕구가 여전히 채워지지 않은 것 같을 때, 그런 때일 것 같습니다. 지난 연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니면 지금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배우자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채워지지 않고 있는 것은 뭐 어떤 문제예요? 좀 더 소통이 잘 됐으면 좋겠고, 좀 더 즐거웠으면 좋겠고, 좀 더 삶이 여유로웠으면 좋겠고, 좀 더 성관계가 만족스러웠으면 좋겠고, 뭐 여러 가지들의 어떤 채워지지 못한 마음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또는 내 삶이 너무 답답하고 막막하고 버거워서 좀 누가 좀 해결해 줬으면, 근데 이 사람은 못 해줄 것 같고, 누구는 좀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럴 때 내 결핍된 욕구를 채워줄 것 같은 사람이 나타나면 마음이 당연히 훅 갈 것 같아요. 때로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안전한지 아닌지도 살펴볼 겨를도 없이 이 사람이 나를 알아보고 채워줄 것 같다라는 그 강렬함에 꽂혀서 마음이 훅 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모든 욕구는 순간 채워지고 나면 또 그게 기본값이 되고 별로 또 새로울 곳이 없고, 새로운 사람이 또 가지고 오는 문제를 또 우리는 고민하게 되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해결해 줄 것 같은 이 느낌 한번 잘 보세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뭐 영화나 소설에 보면은 중년의 외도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좀 어때요? 왜 이렇게 중년의 외도가 많이 일어날까?
너무 지속된 일상? 되게 오랜 시간 그 삶이 반복되는 걸 느끼는 나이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중년이 돼봐야 아는데 <laughs> 아, 이거 몰라가지고, 이거 애기들은 몰라가지고 그냥 온몸에 그냥 기운이 없고 의욕이 없고 그냥 새로울 게 없어, 삶이 그냥.
<laughs> 잘 모르겠어요. 모르고 싶다.
옛날에는 막 라면만 먹어도 맛있었던 것 같은데 새로운 맛도 없고 재미도 없고 그냥 이렇게 살아있음이 그렇게 생생하지 않은 느낌이랄까?
선생님 지금 그러신 거 아니죠?
누구나 겪게 됩니다. 예, 잘 이겨내려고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삶이 아주 쫄깃쫄깃해졌어요. 예. 그럴 때 뭔가 설레는 새로운 이 관계가 시작됐다면 얼마나 신선하겠어요? 삶에. 저 사람이라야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구나. 저 사람이 내 운명의 짝이구나 하고 막 축복처럼 느끼기도 해요. 굉장히 강렬한 거죠. 여성 기혼자부들이 많이 말하는 외도할 것 같은 느낌이 육아 시기를 되게 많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일하느라 내가 육아하느라 너무 힘든데 남편은 안 도와주고 힘들다 말해도 몰라주고 그러는데 어느 날 회식에서 아, 무슨 힘든 일 있으세요? 너무 힘들어 보이세요? 라고 뉴페이스의 남성이 말한다면 아, 저 사람한테 내 마음이 보이는구나. 나의 외로움이 보이는구나. 훅 갈 것 같아. 훅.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 외로움을 아무도 몰라주는데 알아주는 그 사람이 얼마나 특별하게 느껴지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충족되지 못한 욕구가 이렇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진짜 결핍되어 있는 채우고 싶은 욕구는 뭔지 정말 잘 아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연애를 시작할 때는 그래도 내 욕구를 줄 것 같은 사람을 찾으셔야 되고, 말로는 자상한 사람, 따뜻한 사람이 좋아요 하지만 외모만 보고 키만 보지 마시고, 또는 지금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배우자가 있다면 이 사람에게 나의 욕구를 잘 설명하셔서 조금 더 내 욕구를 충족하시면서 살도록 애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이제 결핍은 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마음을 주는 사람이 있고 또 그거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이제 개인 간의 변수겠죠. 흔들릴 수 있고 끌릴 수 있지만 거기서 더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냐 이게 차이겠죠. 그게 바로 두 번째 내가 얘기할.
커플 관계에서 설렘이 끝나고 나서 되게 무료하고 지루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가 위험하다. 방금 말씀하신 거는 두 번째 걸렸을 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개인의 변수인데 쉽게 말하면은 조금 충동성이 높을 수도 있고요. 그냥 안정된, 그냥 심심한 느낌을 견디기 어려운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사랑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안정성이거든요. 오랫동안 결혼 생활을 안정되게 유지한 사람들을 연구해 본 결과 그 사람들의 비법이 돈도 아니고 외모도 아니었어요. 그 사람들에게는 안정적인 성격이라는 특성이 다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성을 개인의 변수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거거든요. 아까 첫 번째 조건에서 결핍이 있지만 그래서 그것을 채워줄 것 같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지만 외도까지 안 가느냐 가느냐의 여부는 이 두 번째 조건에 달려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외도를 겪고 난 피해자의 입장을 얘기를 들어봤을 때 제가 이제 들었던 말 중에 이런 게 많아요. 정말 외도를 모르셨습니까? 갑자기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은 추정에 추정을 얘기하시면, 아, 사실 그때도 그랬던 것 같다. 근데 내가 모른 척한 것 같다. 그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다 거슬러 가면은 연애할 때부터 봤다는 얘기를 많이 해.
아, 알고 있었던 거구나.
근데 예를 들어서 이성이 지나갈 때 너무 그냥 집중이 된다든가, 내 친구를 소개시켜줬는데 이상한 썸을 뿌리는 느낌이 났거나, 그러니까 뭔가가 벌어지지 않았지만 굉장히 새로운 자극에 굉장히 끌리는 게 큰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알면서 왜 그러고 있었던 거야?
근데 우리는 어떤 문제도 결혼하고 나서 아, 그 남자가 그 여자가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 보셨어요? 그러면 옛날에 연애할 때 다 봤던 것을 찾아내. 그러니까 우리의 무의식은 좋은 거에 꽂혀서 보지 않아.
아,
갑자기 그런 일은 하나도 없어. 새롭게 발견한 건 없죠. 근데 사람들이 왜 이제 알았다. 갑자기 결혼하고 변했다. 다 처음에 있었다니까. 근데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본 거야.
아,
그리고 저런 거는 뭐 내가 다 감당할 수 있겠다? 뭐 내가 잘해주면은 뭐 문제가 안 될 거다? 다 하지만
어, 외면하는 거.
안 보는 거지 내가. 그러니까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계속 우리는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는 거야.
음,
심지어 어떤 사람은 외도하러 그 외도 파트너를 만나러 가는 날도 알아차렸대.
지나보니까 그런 것 같대. 어떻게 알았어요? 이제 거꾸로 시간을 거슬러 가면서 나오는 거야. 너무 예쁘더래. 너무 멋있더래. 약속에서 나가는데 와, 진짜 저 사람 되게 멋있다. 되게 예쁘다. 자기 눈에도 보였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지나와서 보니 굉장히 사랑에 빠진 것 같은 그 모습이었던 거지. 그들의 모습이. 근데 내가 그럼 지금 생각하면 이상한데 그때 안 이상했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저렇게 갑자기 멋있어지고 예뻐질 이유인가? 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걸 들춰보고 싶지도 않은 마음이 동시에 작동이 되니까 자기는 아마도 그때부터 알았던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안정성이 어떻게 결핍되어 있는지는 우리 모두 다 봐야 돼. 이거는 행복한 삶으로 가려면은 감정 조절을 잘하고 충동성을 조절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안정애착이라고 말하는 좀 더 안정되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연애 참견하는 그 프로에서 되게 재밌는 걸 봤어요. 어떤 너무 장난이 심한 애인을 만났다라고 사례를 제보했는데 애인이 정말 이 사람이 죽을 것 같은 정도의 그 위협의 장난을 너무 많이 치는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되게 죽을 맛있게 싸서 갖다 줘. 먹으라고 선물로 보내. 그럼 이 사람이 맛있게 먹었다고 인증샷을 보냈어. 그랬더니 보내준 동영상이 그 죽을 만들 때 게 사료를 넣고 막 이렇게 만든 그 요리 과정의 영상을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장난이야. 뭐 갑자기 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그래서 막 어느 장례식장으로 와. 막 울면서 전화가 와. 그럼 막 갔더니 없어. 뻥이야. 뭐 이런. 그러니까 진짜 사람을 쥐락펴락하는 장난을 계속 쳐. 제가 보기에는 그 사람은 심리적으로 좀 많이 아픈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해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아마도 어렸을 때 굉장한 불안과 불안정함, 긴장감 속에서 살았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트라우마 상태, 외상의 상태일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아무 일 없음을 견디기가 되게 어려워요. 늘 쫄깃쫄깃하게 몰입이 돼야지만 사는 느낌이 나요. 근데 이제 그 방송에서는 파트너가, 그 장난치는 파트너가 뭐라 그러냐면은 그 피해자한테 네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연애가 재미가 없냐고. 재밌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관계는. 어떤 이벤트가 빵빵 터져야 되는 게 아니에요. 삶은 그냥 고요하게 흘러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왜 이렇게 자극을 많이 추구하게 됐고 편안함 속에 있지 못할까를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자신의 안정성 상태를 돌아보고 파트너의 안정성 상태를 계속 돌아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늘 말하지만 늘 자기 돌봄을 해야 되고 계속 우리가 명상하고 잘 쉬고 뭐 취미 활동하면서 내 지금 감정이 이렇게 힘든 게 맞나?
내 감정 기복의 흔들림을 계속 확인하고, 그리고 좀 더 안정된 감정을 유지하는 노력을 계속 하시고, 그것이 정말 어렵다면 정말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으셔서 정말 치료하셔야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안정된 관계를 못 맺는다는 것은, 아니면은 뭐 짧은 연애만 해요. 처음만 설레고 설렘이 끝나면 재미가 없어요. 이런 분들은 정말 자신을 좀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외도하는 사람을 이해하자는 것은 아니고요. 외도를 관계가 어려울 때 나타나는 문제로 보고, 우리가 관계를 잘하려면 어떤 문제를 잘 풀어가야 되나, 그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거든요. 외도는 행복하지 않는 연애, 부부관계에 탈출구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맞이하게 되는 사랑의 환상이 깨지고 상대의 민낯과 나의 민낯이 다 드러나서 정말 갈등하게 되는 시기가 오잖아요. 그 시기를 여러분들이 회피하지 마시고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더 친밀해지는 그런 관계로 더 잘 풀어가셔서 관계를 단단히 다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삶의 문제들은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 더 이해받고 이해하면서 다져져 갈 때 우리 삶이 좀 더 살만해지는 거거든요. 저는 외도의 전문가가 아니고요. 여러분께 사랑의 어려움, 친밀한 관계의 어려움을 함께 고민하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네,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